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배우 송혜교가 보정을 하지 않은 본인 사진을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 막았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화제였으나 확인 결과 사실이 아닌 걸로 확인됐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는 송혜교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 올라온 자기 사진을 삭제하고 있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네티즌들은 송혜교가 보정 안 된 자기 사진과 영상을 삭제하고 다닌다며 최근 출연작 더 글로리 포스터와 넷플릭스 홍보 영상도 이 같은 이유로 삭제됐다고 주장했습니다. 해당 의혹을 제기한 글쓴이는 송혜교 소속사 측이 기사 사진 및 영상 반응이 안 좋아 내렸다고 주장하며 송혜교의 나이와 비주얼을 그 이유로 삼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도 또 반응 안 좋은 사진 또 내렸다고 한 논란 되는 중 반응 안 좋을 때마다 그냥 글을 내림. 해당 영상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한 영상으로 송혜교 역시 더 글로리 출연진 분량으로 들어가 있었죠. 커뮤니티 관리 장난 아닌 듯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 영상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었고 영상을 공유한 커뮤니티 글 역시 제작진 측의 요청으로 게시가 중단된 상태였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예고편에 올라온 모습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나는 듯 후보정이 필요해서 내린 게 아니냐 등의 의심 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송혜교의 완벽한 모습만 보여주고픈 소속사의 눈물겨운 노력이 숨겨져 있었는데요. 과거 소속사에서 한 해외 팬에게 직접 사진 삭제를 요청한 적이 있습니다. 해당 사진 속 송혜교는 회색 코트를 입고 비교적 내추럴한 모습이었습니다. 네티즌들은 해당 사진이 상대적으로 나이가 들어 보이는 모습이라 이미지 관리 차원에서 소속사에서 요청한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직직 관리뿐만 아니라 동안 미모를 지키기 위한 송혜교 측의 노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드라마 속 송혜교의 피부나 얼굴이 후보정이 힘을 받았다는 것. 송혜교는 최근 작품 여러 편에서 보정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최근 들어 논란이 되고 있는 후보정 효과를 확실히 받은 듯 색감, 피부결이 현실적이지 않은 모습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더글로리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로 유년 시절 폭력으로 영혼까지 부서진 한 여자가 온 생을 걸어 치밀하게 준비한 처절한 복수와 그 소용돌이에 빠져드는 이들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김은숙 작가가 극본을 연출하고 송혜교, 이도현, 임지연 등이 출연하여 네티즌들의 기대를 사고 있는 와중에 해당 논란이 터지자 많은 이목을 끌었습니다. 넷플릭스 더 글로리 측이 송혜교의 사진을 삭제해달라는 요청을 했다는 주장과 관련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더 글로리 측 관계자는 캐릭터 포스터는 오늘 오전 문구를 다듬는 와중에 편집본이 오가는 과정에서 최종본이 아닌 게 올라가 넷플릭스에서 삭제 후 재포스팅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넷플릭스 측은 홍보 영상은 올해 K 콘텐츠가 큰 사랑을 받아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자 제작한 영상인데 아직 미공개 작품인 더 글로리가 포함돼 있어 삭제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더 글로리 측에 따르면 잘못된 버전으로 넷플릭스 계정에 올라간 포스터를 자체적으로 삭제하고 다시 올리는 과정이 있었을 뿐 더 글로리 측이 제작 발표회 현장 사진 등을 삭제해달라는 별도의 요청을 한 적은 없습니다. 또한 통상 현장 기사 사진은 주최 측이 제공한 사진과 참석 언론 매체가 촬영한 사진들로 함께 공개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무보정 때문에 사진 삭제를 요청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에 넷플릭스 측은 콘텐츠 수정이 온라인에 떠도는 이유와는 무관하다는 입장을 밝혔으며 송혜교 측의 다른 요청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세월 흐름을 막지 못했나. 과거 발언도 화제. 최근 중년의 나이 마흔두 세가 된 송혜교는 각각의 드라마와 제작 발표회 등에서 근황을 전할 때 부쩍 세월의 풍파를 맞은 모습이 보여 팬들과 누리꾼들을 당황케 했었습니다. 전지현과 한가인을 아우르던 연예계 삼 대 미녀였던 송혜교이지만 띠동갑 나이차의 남자 배우들과 나란히 서게 되면 그 차이가 극명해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부의 누리꾼들은 송혜교 측의 행동에 대해 타당한 조치였다고 설명했고 그와 반대로 무리한 통제 아니냐라는 의견이 충돌하며 갑론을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세월 앞에 장사 없다는 말처럼 영원한 미모를 자랑할 것 같던 송혜교도 젊음 앞에서 긴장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송혜교는 연예계에서 피부를 비롯해 미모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배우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한 언론 인터뷰를 통해 젊음에 대해 거론하며 저 또한 캐릭터와 함께 늙어가고 있다고 설명해 나름 외적인 변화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게 담겨져 눈길을 모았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송혜교가 동년배 여배우에 비해서 어린 연기를 고집하고 있어 나이차가 더욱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연예계 관계자의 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태희의 경우는 드라마 하이바이 마마를 통해서 한 아이의 엄마 역할을 맡아 이제 눈가에 자리 잡은 주름살이 의미를 더했다는 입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송혜교는 이번 웹드라마 더 글로리에서 열네 살 연하 이도현과 상대 배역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고 또한 이천십팔 드라마 남자친구에서는 열두 살 나이차의 박보검과 연인으로 캐스팅된 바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종영한 드라마 남자친구는 주연 배우가 송혜교와 박보검이라는 점에서 눈길을 끌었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의 내용보다는 주연 배우의 나이 차이에 관해 대중적 관심이 화두로 떠올라 아쉬웠다는 평이 상대적이었습니다. 당시 송혜교의 나이는 서른여섯 세였고 박보검은 이십육 세라는 점에서 박보검이 지나치게 어려 극의 흐름을 깬다는 대목에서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띠동갑이라는 나이 차도 있지만 박보검은 자신의 연령에 비해 동안 외모를 가지고 있기에 중년의 나이인 송혜교와 나란히 있을 때 세월의 차가 크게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당시 드라마 남자친구 제작진은 송혜교가 동안 스타이기에 발탁했다고 알렸지만 결국 아쉬운 시청률과 미스캐스팅 논란으로 오 명만 남기게 됐습니다. 이번에도 웹드라마 더 글로리에서 열네 살 연하 이도현과 호흡을 맞추게 되면서 누리꾼들의 다소 우려 섞인 기대감이 묘하게 교차하고 있다 전해졌습니다. 연예계의 여전한 명성을 잇는 송혜교는 거대한 작품들을 만나 높은 시청률과 시청자의 인기까지 한 몸에 얻은 한류 배우입니다. 십 대 중반부터 데뷔를 한 송혜교는 순풍산부인과로 얼굴을 알리게 됐고 드라마 가을 동화와 풀하우스, 태양의 후예라는 대표작을 만나 역대급 시청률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이미지를 소유한 배우로서 연예계 평론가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시트콤 순풍산부인과에서는 밝고 유쾌한 캐릭터로 젊음을 연기했고 드라마 가을 동화에서는 기존과는 다른 진지한 매력으로 비련의 여주인공을 완벽히 소화해냈습니다. 또한 육십억 원의 제작비를 투입한 초대형 스케일의 드라마 올인에서는 대배우 이병헌과 자연스러운 호흡을 자랑하며 물오른 연기력을 자랑하기도 했습니다. 스타성으로 발돋움한 송혜교는 이천팔 년부터는 인기적인 요소의 소재보다는 탄탄한 작품성의 도전장을 내걸기도 했습니다. 바로 케이비에스 투 드라마 그들이 사는 세상입니다. 현 드라마는 노희경 작가가 극본을 맡았는데 당시 송혜교는 피디 역할인 주준영을 맡아 인생 이막을 열였다는 대대적인 호평을 받기에 이릅니다. 짧고 동글동글한 헤어스타일이 한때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도 김은숙 작가와의 만남으로 중국까지 대성공을 거뒀지만 극중 연인으로 만나 결혼까지 골인했던 송중기와 송혜교는 혼인신고 이 년 만에 파경을 맞게 됐습니다. 이들의 이혼의 명확한 사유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임신 갈등과 송혜교의 의도 등 떠오르는 소문들이 바다에 이들은 이혼 후에도 곤혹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여러 역경과 환호 속에서 배우 송혜교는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나이에 걸맞게 자신의 작품을 찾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해당 게시글을 본 네티즌들은 시청자들은 송혜교의 비주얼보다 연기력을 보는 것이라며 답답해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더 글로리 예고편 영상이 공개됐을 때도 시청자들은 그녀의 달라진 비주얼에 집중하기보단 목소리 톤이 달라졌다, 복수극 장르에도 어울릴 것 같다, 어떤 캐릭터를 연기할지 소속사 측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게 무엇인지 모른다는 반응인 상황인 현재 더 글로리로 컴백을 예고한 송혜교의 수준 높아진 연기력을 기대한다는 사람들이 많은 만큼 그녀의 연기력도 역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궁금하다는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